네, 오늘은 어, 시중에 많이 지금 판매하고 있는 액상수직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희 회사를 비롯해서 두 군데 회사를 샘플 채취해서 지금 시공했는데, 시공 날짜가 이십이 년 팔월 이일 날 시공을 했는 거니까 오늘 다 똑같이 했어요. 시공 날짜는. 자, 지금 회사부터 먼저 해볼게요. 자, 똑같은 힘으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예, 일반 지금 젤 타입의 어, 접착력이나 경도보다 훨씬 약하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예, 제품을 해보겠습니다. 조금 더 경도가 높고 접착력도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예, 다음은 크린파파 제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자, 앞에 두 회사보다 힘을 더 많이 주고 있는데, 예, 잘 깎여져 나가지가 않고 있습니다. 예, 접착면과 강도가 더 강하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